2024학년도 고3 수능 14번이었습니다. 자, AB가 자연수예요. 자연수 중요해요. AB 자연수 되나요? 자연수가 되는 것이고 2보다 왼쪽에서도 이런 3차 함수 그래프를 그려야 되고 2보다 오른쪽은 무슨 함수? 2차 함수네. 2차 함수가 되는 것이고 fx 잘 그려가지고 y는 가로작대를 긋나봐. 되나요? y는 가로작대를 그어갖고 만난 교점 개수를 GT라 그랬대요. 되나요? 그랬을 때 함수값 좌극한, 우극한 다 더해갖고 9가 되게끔 하는 게 딱 하나밖에 없어야 돼요. 되나요? 그럼 K가 하나밖에 없어야 됩니다. 뭐 이런 소리야. 되나요? 자, 그리고 1번은 뭘 것 같으냐면 2보다 fx 그래야 되는데 2보다 왼쪽이 범위 명확하고 함수 정확하지, 그지? 완벽하게 그릴 수 있어. 되나요? 자, 완벽하게 그릴 수 있는데 얘 그냥 뭐 차분하게 미분해가지고 극값, 극소값 되는 거 찾고 합시다. 되나요? 근데 <clears throat> 뭐 대략적으로 이런 거 보면 좀 좋아요. 이 몇 차밖에 없어요. 홀수차밖에 없죠. 오케이? 요러면 어디 대칭? 원점 대칭. 뿅! 어디입니까? 원점 대칭을 위로 1만큼 올려도 돼. 되나요? 오케이? 나중에 다 보인다. 알겠죠? 자, 보자, 보자, 보자. 미분합시다. 미분해버리면 6x제곱에 마이너스 6이 되니까 뿔마 1에서 극대 극소 가지는구나. 되나요? 뿔마 1에서 극대 극소 가지는 그러한 녀석인가 봐요. 이렇게. 짠! 이렇게. 일단 다 그렸다. 되나요? 자, 여기 지점이 x는 마이너스 1이고 여기 지점이 x는 1이야. 되나요? 자, 그리고 변곡점이 어떻게 된다? 0일 때 변곡점인데 0,1 이 될 것이고 0,1이 될 것이고 2까지만 그려야 돼요. 2까지만 그려야 되는데 2가 또 특별해. 따라라라라 이렇게 가버리면은 어디 나 요서 1대 1대 1 이렇게 가겠네. 되나요? 아, 여기 순간이 요 순간이 2구나. x는 2 이렇게 되네요. 되나요? 자, 그리 되는 것이고 꼭지점에 아니 꼭지점이래. 극대값, 극소값도 한번 찾아보자. 극대값, 극소값 찾아볼 것인데 자, 요게 1 넣어버리면 진영 몇이면 1, 1, 잘하네요. 오케이. 마 1, 몇입니까? 뭐 요거 중간이 딱 1 나와야 되거든. 그러니까 5가 되나요? 5? 아, 이렇게 5가 돼요. 마이너스 1, 5가 돼요. 극대값 5, 극소값 마 3. 이래 되는 것이고 2보다 왼쪽만 그리네요. 2보다 왼쪽이니까 여기서 등호 붙였으니까 색칠하시고 여기는 뺑 없앨게요. 패스. 되나요? 여기를 완벽하게 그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되나요? 자, 완벽하게 그릴 수 있고 이거보다 오른쪽은 어떻게 된다? 2차 함수인데 2를 넣어도 9, b를 넣어도 9, 뭐 그리고 최고차항 계수가 자연수죠. 어디로 볼록? 아래로 볼록. 되나요? 아래로 볼록인데 우리는 어찌 된다? 요것이 좀 쭉 그어줄게. 어디 시점이 중요할 것 같으냐면 여기 2보다 오른쪽에 요 친구를 그릴 건데, 어디 시점이 중요할 것 같냐면 2, 뭐가 중요할까? 2,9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2,9. 2,9를 반드시 뚫고 지나가는 녀석이거든요. 2,9를 지나가는 2차 함수야. 되나요? 2차 함수가 되는데 아까 문제랑 좀 비슷한데 요걸 요렇게 지나갈까? 요렇게 지나갈까? 여기서 접할까? 뭐 이런 고민들이야. 되나요? 오케이. 자, 그리 되는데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지나갔다 치자. 이렇게 지나갔다 치자. 즉 이렇게 지나가면 여기를 죽이고 여기를 죽이고 2보다 오른쪽만 여기만 딱 살렸어요. 이 소리거든. 되나요? 그랬을 때 y는 가로작대를 긋는 거야. Y는 가로작대를 긋는데 자 보자. 도움을 받으려고 예, 집에 있는 잠자리채를 가져왔어요. 잠깐만. 오늘 분리수거하는 날이었거든요. 더 펼치라고? 자. 자, 이 교증에서 몇 개 나옵니까? 한 개죠. 오케이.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두 개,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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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두 개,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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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한 개, 한 개, 한 개 이렇게 가죠. 됐나요? 자, 근데 요거 봐봐. 빠바밤 해갖고 9가 나와야 돼요. 9가 나오는데 요런 시점이요. 요런 시점 되면 몇 개예요? 교증 개수? 세 개죠. 살짝 위도 세 개, 살짝 아래도 세 개. 이게 포인트거든. 됐나요? 이런 순간이 생기면 돼, 안 돼? 안 돼요. 세 개, 9가 나오는 3, 3, 3, 3 나와서 9를 만들어냈거든. 됐나요? 이래버리면 살짝 위도 3, 너도 3, 아래도 3이라서 3, 3, 3이라서 더하면 9가 되는 거 맞긴 맞아. 근데 이러한 K가 몇 개만 딱 나와야 된다? 한 개만 있어야 돼요. 오케이? 그럼 이런 공간이 있으면 몇 개 나옵니까? 겁나 많이 나오죠, K가. 되나요? 오케이? 즉 이런 공간이 있으면 안 돼. 가로작대를 딱 껐을 때 세 개가 되는 이런 공간이 있으면 안 돼. 되나요? 그러면 방금 했던 고민들은 다 사라지게 되는데 요런 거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요거만 살리면 아니 돼요. 오케이? 그리고 여기서 접하는 것만 하라고? 그럼 여기 고스란히 이 공간이 살아남잖아. 안 돼요. 오케이? 자, 다 안 돼. 그러면 반드시 어떤 그림이다? 요걸 뚫고 지나가는 요런 그림인데 어떻게 된다? 여기를 죽이고 없애고 여기 빵꾸 뚫어갖고 이런 그림이죠. 되나요? 자, 이런 그림인데 요런 상태도 또 안 되죠. 왜요? 이 공간 고스란히 그대로 살려놨잖아. 되나요? 자, 죽여야 되겠죠. 이 공간을 없앨 겁니다. 자, 이 공간을 없애려면 얘가 겁나 파고들어야 되겠죠. 얘가 엄청 파고들어야 되는데 조금 파고들면 여기는 좀 수습했죠. 요거는 가로작대 익었을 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가 돼서 피했어요. 오케이? 자, 3, 3, 3을 피했기 때문에 뭐 괜찮아요. 오케이? 그런데 여기 밑에 여전히 이런 공간 또 아직 살아남았지? 되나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은 극단적인 상황까지 또 가야 되겠죠. Y는 마이너스 3을 이렇게 긋고 y는 마이너스 3을 이렇게 긋고 조금 더 삐져나가게 합시다.
요렇게까지 간 거겠죠. 됐나요? 자, 이렇게까지 갔으면 어떻게 된다? 아, 여기가 아까 문제였잖아. 가로잡기 껐을 때 세 개가 돼서 문제였잖아. 되나요? 걔네들이 요렇게 얘가 침범하면서 어떻게 된다? 살짝 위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위도 다섯 개, 아래도 다섯 개, 너도 다섯 개. 15가 되니까 이거가 아닌 거야. 되나요? 이게 다 사라졌어. 되나요? 다 사라지고 여기 시점 딱 볼래요? 여기 시점 보면은 살짝 아래 몇 개? 한 개. 너는 몇 개? 하나, 둘, 셋, 세 개. 살짝 위는 몇 개? 다섯 개. 다섯 개, 세 개, 한 개 더하면 몇 개죠? 아홉 개. 오, 한순간밖에 없죠. 되네. 오, 이 순간 이거 이게 답이구나. 아하, 요거가 <clears throat> 요게 뭐다? <clears throat> Y는 t를 그렸을 때, y는 t를 그렸을 때, 우리 만족하는 요 k가, 요게 k라 합시다. K. Y는 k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k 값이 뭐가 된다? K 값이 마이너스 3이 되겠죠. 됐나요? K 값은 마이너스 3이 되는 것이고. 그래서 뭐 구하랬습니까? 요 상황에서 뭐 A, 만족시키는 두 자연수 A, B 요 구하랬구나. 아, 그리고 선생님, 그러면 요게 막 이해는 되겠는데요. 그래서 또 침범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더 침범해버리면. 얘가 더 내려왔다 치자. 더 내려왔다 치면은, 더 내려왔다 봐봐. 그러면 여기 새로 생긴 여기 구간이 어떻게 돼요? 요 순간에 가로작대 이거버리면 하나, 둘, 세 번 만나게 되죠. 아까 그 상황이 또 발생해버려요. 오케이? 아까 지금 뭘 피하고 싶었냐면 요래 갖고 가로작대 이었을 때 세 개 만난 상황 피하고 싶었잖아. 되나요? 그 상황 피하고 싶었는데 또 침범한 순간 요거와 요거가 만나기 때문에 가로작대 이었을 때 세 개 만나게 되죠. 오케이? 그거가 또 발생하니까 답은 이겁니다. 되나요? 답은 요게 되는 것이고, 요게 되는 것이고, 그렇다면요, 이게 <clears throat> 요 값이 y는 마이너스 3이 되는데, y는 마이너스 3이 되는데, 보자. 그러면은 요게 2,9였다면, 2,9였다면은 요 녀석의 좌표는 뭐가 될까요? 요 녀석의 좌표는 b, 9가 되겠죠. B, 9가 될 겁니다. 얘가 b, 9가 되겠죠. 되나요? b, 9가 되는 것이고, 그리고 이 친구의 꼭지점 좌표는, 꼭지점 좌표, 요거는 꼭지점 좌표는 뭐가 될까? 요 꼭지점 좌표는 2와 b의 중간인 2분의 2 플러스 b, 2분의 2 플러스 b 콤마 몇이다? 마이너스 3이 될까요? 오케이? 자, 요것을 어디다 집어넣는다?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겠죠? 여기다 집어넣어주면은 A에다가 X 자리에 요걸 집어넣자. 2분의 2 플러스 B에다가 빼기 2 이고요. X 자리에 2분의 2 플러스 B 빼기 B 이렇게 오겠죠. 되나요? 자, 요 녀석이 얼마다? 요 녀석이 마이너스 3이에요. 여기까지 오겠죠. 되나요? 자, 요거 쫙 처리해버리면은 어찌 나오냐면, 요거 처리해버리면은 A에다가 B 빼기 2의 왕창 제곱이 48 이래 나옵니다. 되나요? 오케이. 이 통분이랑 잘 해봐봐. 자, 그럼 여기까지 오게 되는 것이고, 여기까지 오게 되는 것이고, A는 자연수고 B는 자연수고, 출제자 뭘 물어봤냐면, 두 자연수 A, B가 있는데, A와 B가 자연수 두 쌍이 있는데, A 플러스 B의 최대값 찾고 싶대요. A 플러스 B의 최대값 찾고 싶대. 되나요? 자, 그럼 잘 봐봐. 얘 뭐 자연수예요, 자연수. 자연수 제곱이고 자연수 나오겠죠. 자연수 곱해 자연수에서 자연수 나온 거야. 되나요? 자, 그러면은, 그리고 얘는 제곱을 하다 보면 이 부분이 무슨 수? 제곱수예요. 제곱수. 오케이? 제곱수라서 얘가 어떻게 보면 그 생각만 가지고 하면 금방 찾을 때 얘가 더 빨리 성큼성큼 가죠. 되나요? 자, 얘를 1 만들어 볼까요? 1 만들려면 B에 뭐 넣는다? B에 뭐 넣었을 때? 3 넣었을 때. B에 3 넣었을 때 A는 뭘까요? A는 48 이래 되겠죠. 되나요? B에 3 넣었을 때 A는 48이란 자연수를 가지게 되겠지. 되나요? 자, 그리고 B에다가 또 뭐 넣어도 될까요? B에 뭐 넣, 이 제곱수 만들 거거든? B에 뭐 넣을까? 4 넣어볼까? 4 넣어버리면 2의 제곱이 되나요? 2의 제곱 4가 돼서 그 당시에 A 값은 뭐가 될까요? A 값은 12가 되나요? 확 줄어들죠. 그게 제곱수다 보니까 그래. 되나요? 그래서 더 밑에 거 할 필요 없겠죠. 어디가 최대값 너와 너를 더해서 A를 48, B를 30, B를 3 이래갖고 둘을 더해갖고 요거의 최대값은 뭐라고? 51이라고 대답을 할 수 있다 이 소리입니다. 네, 요거 요렇게 마무리 짓는 거고. 보자. 아, 요게 <clears throat> 혹시나 이거 아나? 이 2차 함수 할 때 2차 함수 비율인데 y는 ax의 제곱에 몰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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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버리면 봐봐, 요게 혹시나 내신에 나오면 계산 조금 줄여들게. 이거 알면 좀 줄어들거든. 여기서 2차 함수인데 무조건 성립하는 건데 쫙 아무데나 가로 작대를 그어요. 아무 작대나 가로 그어버리면 축이 있잖아. 축이 있으면은 요 길이를 A라 그러면 요 길이 공식이 있어요. 혹시 아나? 요 공식 무조건 성립하는 공식이 있는데 뭐가 되는지 알아? 2차 함수일 때. 아, 근데 한번 알려주긴 해야 돼. 이게 3차 함수도 이런 게 있고 4차 함수도 이런 게 있기 때문에 한데 모아서 쫙 해줘야 되거든. 그냥 요게 L이면 요거가 최고차항만 보면 돼. 최고차항만 보고 요 X 자리에 얘만 집어넣어주면 돼. 대입. 그냥 X를 집어넣어주면 AL 제곱이 돼요. AL 제곱이래요. 그냥 옆에다 이걸 적어봐봐. 그러면은 이 문제가 조금은 달라지거든. 잘 봐봐.
요 간격이 얼마일까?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요 간격이 뭐가 돼? 요 간격이 얼마 되겠노? 요 간격이 b 빼기 2를 2로 나눈 거죠. B 빼기 2를 2로 나눈 거죠. 되나요? 이 간격은 b 빼기 2를 2로 나눈 거야. 그래 된 것이고, 요거 길이가 공식 쓰면은, 요거 공식 쓰면은 어찌 됩니까? 요 간격을 어디다 집어넣는다? Ax 제곱이잖아. Ax 제곱이니까 ax 제곱 자리에 요거 집어넣은 거거든. 2분의 b 빼기 2 이렇게. 되나요? 자, 그 간격이 어떻게 된다? 9부터 마이너스 3까지지. 9부터 마이너스 3까지니까 얘가 뭐가 된다? 9부터 마이너스 3까지 12가 되나요? 오케이? 분모는 제곱해서 나와주면 4가 되잖아. 그래서 a 곱하기 b 빼기 2의 제곱에다가 48이 바로 나오게 돼.